잡아주세요. 예.
잡아주세요.
아니 뭐 남자친구 아니. 오, 다 그럼 저그 라인이 상원현님 빼곤 다 오신 거죠?
그쵸, 그 팔 티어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그 친구도 빼고.
음.
안녕하세요. 철기중대 저그 교수 조일장입니다.
저그 코치 얍삽이라고 합니다.
아, 추사랑 씨.
아, 반갑습니다.
아, 어, 아, 사랑장, 사랑장, 사랑장.
사랑장 사랑장.
어, 말씀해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그 코치 김건욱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새로 들어온 저그 코치 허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사 티어 저그 이내입니다.
어허. 그다음 솔직히 읍.
아예 저 육 티어 저그 도읍지입니다.
아.
마지막 그 칠, 칠 티어 저그 엔돌핀입니다.
아.
와!
아, 그래 또 오늘 어, 좀 말이 많은데 철기중대 저그가 일 등이다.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씩 좀 해주실 분 있나요?
아 진짜로?
아, 진짜예요.
아 진짜로 일 등이에요?
아, 이게 궁금한 게, 그러니까 우리 대학교 철기중대 내에서 이제 종족 중에 일 등인지 아니면 다른
어.
어?
대학 통틀어서 저그 일 등인지.
교수님, 둘 다 일 등이죠.
응? 둘 다?
아, 솔직히 그
오. 만약에 내부로 봤을 때 토스 테란 저그.
아, 거기서는 당연히.
맞지,
오, 맞아.
아, 그거는
맞지.
어.
째바리가 안 되고, 어,
아.
아,
아.
당연히, 어, 그치.
비교 대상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읍지 씨는 지금 어떻게 좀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지 얍삽 씨가 좀 말해주실 수 있나요?
아,
아, 읍지는 근데 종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음.
일단 뮤탈 컨트롤은 오 티어 이상.
와.
오.
진짜로 확신합니다.
잘해.
그거 말고는 이제 또 연습을 해야 되는데 <laughs> 뮤탈 컨트롤만큼은. 예.
아,
음.
아, 근데 좀비
말씀 이넷이 있으니까 든든하긴 하다. 등치도 좀 든든하고.
레알. 아, 왜 자꾸 등치를 뭐라 그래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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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일 승 카드가 근데
얘가 날씬한 거예요.
아, 좌우에 오일장이면 됐지 뭐.
어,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그치, 여기 붙으면 괜찮아요.
등치도 좀 단단.
어.
근데 요번 주 같은 경우는 또 봄방학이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학생들한테 물어보는 게 좀.
좀, 좀 쉬고 싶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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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은 왜요?
예. 아, 그냥 뭔가 요새 게임도 잘 안 되고,
음,
아,
아, 요새 좀 살도 좀 찌고 해서 운동 좀 하면서 잠 좀 많이 자고 싶다.
예.
좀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럼 교수님 세 번째 질문이 이제 또 어찌 보면
어. 어?
어? 아.
아, 이거 또
세 번째 질문도 있다고?
아.
일장 교수님부터 좀 듣고 싶긴 해요.
저요?
허유, 예.
아, 나 저 사람만 궁금해.
어, 그럴, 어, 그럴 수는 있지.
아, 나 저 사람만 궁금하다 진짜로.
그럴 수 있지.
어, 사실 잘 몰랐는데.
아, 아, 왜,
아, 아,
아니, 어,
왜, 아, 왜, 왜?
솔직하게, 아, 솔직하게 말해야 돼요.
아니, 잘 몰랐는데.
솔직하게 말해요.
잘 모르는
솔직하게 말해야 돼.
어.
사람이다.
근데 지금 이제 최근에 와서 보니까 얘는 그냥 이제 방송 오디오 쓰.
아,
코칭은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와, 와, 아, 나 코칭, 나 일타 강사야.
아, 진짜.
일단
코치에 대해서 이내 씨부터 좀 궁금하긴 한데 아시긴 알아요?
저는 그 허유쌤을 여기서 다시 만날 줄 몰랐어요.
오, 왜요?
어? 어?
인연이 있어요? 뭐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서 저 담당해 주셨거든요.
어,
근데 졌어요, 저분 때문에. 어?
아, 근데 나도 아쉬운 게 나 그때 투표 때 얘 뽑았는데.
아니, 투표가 아니라 이클립스 때서 그 포토롯이 못 맡겼다고 했는데 십이합을 하래요, 자기를 믿고.
네.
그래서 졌어요. 그래서 떨어졌어요.
포토러시 맞고.
네.
어? 어? 변수인데?
그래서 이분은 코칭을 안 하셨으면.
아니, 그 어쩔 수 없어.
와!
그냥 이렇게 일만 하셨으면 어떨까
와.
이 방은 절대 안 가.
싶네요. <laughs> 나도 싫어! 나도 싫어!
이 방은 절대 안 가.
어, 아, 아니 읍지 씨는 허유 씨를 알아요?
아니, 진짜 알죠.
어, 어떻게 알아요?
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많이 봤어요.
아.
아.
어, 어, 아, 뭐 이상한, 어, 아, 음, 아, 커뮤니티에서를 본 뵌 적은 있다.
야, 오디오만 싸놓으면 시원하게 싸드릴게.
아, 그 정도. 아니 돌핀, 음, 어, 다.
아, 저, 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아, 예, 질문하세요.
솔직히 나한테 배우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오, 야 이거.
오, 날카롭다.
네.
어.
아유, 아유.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오!
아, 아무도 없어.
오, 있어!
아무도.
의외인데?
어,
와.
누구 누구 누구?
음, 음, 아,
배우고 싶어? 아, 말을 하지. 어.
와.
어, 음, 오, 예, 예, 예.
아, 그래도 제 담당이.
씨도 있기 때문에.
아니 잘 보세요. 저그 학생 네 명, 선생 네 명이거든요.
예.
누군가 한 명은 나야. 누군가 한 명은 나야.
나만 아니면 돼.
어,
<laughs>
분명히 말했어.
어, 그, 어, 그럴, 어, 그럴 것 같긴 해.
나만 아니면 돼.
누군가 한 명은 너.
아, 음, 음.
그러면은 허유 씨는 솔직히 여기서 필요가 없다로 결론이.
아, 아니요.
<laughs> 야, 그, 아,
아, 있죠, 있죠.
아니 오늘 오늘 오디오 오디오
어.
필요해요.
필요해요.
아, 오늘 어디, 아, 아,
오늘 저그라인에서는 오디오 진짜 필수야.
아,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 게 있어요.
음. 뭐죠?
그 또 족자님이 항상 게임을 하기 전에 그 수트를 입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준비를 했거든요.
어?
어?
우리 팀 뭐, 이거 남자들 거.
야, 어, 있나요?
라지.
예.
라지는 아니 쓰리엑스로.
여기 투엑스 라진. 그게 X. <laughs> 라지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라지는
이거 어디서 사죠?
이렇게.
오.
<laughs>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샘플이야, 샘플이네.
뭐야?
아, 이거 이렇게 너가 만들어 온 거야?
아. 어, 이거 끄는 거예요.
아, 소룡하고 쓰면 되나요?
소.
오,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조심 좀.
이렇게. 소.
요.
저, 저, 저 적어주실래요?
어?
어, 씨, 아, 떨려, 아, 떨려가지고.
오!
어어어어!
어!
아, 왜 저한테?
왜 손이 떨리죠?
어! 이 새끼
손을 왜 떠시는
아, 뭐,
얼굴 빨개졌는데?
거예요? 얼굴이 왜 분홍색이 되는 거예요?
아, 아, 뭐, 예.
혓바닥 집어 넣으세요.
아니, 뭐 이상한 생각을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니, 앞으로 보라고요, 앞으로, 예.
아.
아니, 그리고 또 요거 좀 잡아주세요. 예.
잡아주세요.
아니, 뭐 남자친구 아니, 님이 잡, 아, 예, 아, 예.
잡아주세요.
아, 씨. 예. 아, 근데 뱃살 야무지시네.
아, 배는 얘기해요.
아, 오, 오, 예, 오, 예, 아, 예, 어, 어, 예.
힘주고 있구만.
자, 하나, 둘, 셋, 치즈.
어.
안녕.
오케이, 컷.
됐나요?
됐습니다.
어, 오케이. 와.
오늘은 근데 뭐 할지.
읍지씨 가보자.
오.
첫 경기 읍지 대 지하 가봅시다, 여러분들.
와, 이겼으면 좋겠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다 됐나요? 보고 바로 진행.
어.
한시.
어, 한시 지금 지아님.
와, 근데 방금 그, 그 소개 영상에서 나온 뮤컨 미쳤는데? 나 처음 봤어.
그러니까.
잘해요. 핫템도 적자고.
아, 근데 저라면 문제가 있어.
뭔데요?
나처럼 돼. <laughs> 내가 삼만 시간 동안 뮤컨만 해가지고 지금 이겨냈거든 내가. 뮤컨에 벌, 벌써 맞들리면 안 되는데.
지금 소령이가 세팅 중이어가지고. 네. 지아님은 지금 소속이 없죠?
네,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프리카로 저렇게
어.
음, 아프리카 지아.
있구나.
학교를 안 들어가셨어요.
자, 대각이라 가지고 어, pylon 위치
어, 파서치.
어, pylon 서치다.
어.
포지 더블이겠죠 그러면?
네.
일.
저그는 오버풀인가?
아, 아, 예, 여, 저 여기 앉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형이 여기 앉아.
어, 예.
어, 너가 너가 센터.
아, 오케이.
어, 나 가운데 앉아.
채팅창, 이게 채팅창이 조금 빡세가지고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은 일곱 시에 그 뭐냐, 읍지씨네. 읍지씨가 뮤탈 히드라로 끝내기 잘하거든요.
네네네.
그쵸.
그래서 지아씨가 그걸 좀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
근데 그걸 준비해왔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뮤타를 많이 쓴다는 유저인 걸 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준비하지 않았을까, 대처를.
음, 네. 나도 조금 떨리네. 왜냐면 읍지씨가 맨날 여기 올 때마다 졌거든요.
음,
아, 아 그런 거
그게
아.
있어.
어 그래서 나는 그게 좀 많이 떨려. 그냥 읍지씨가 하던 대로만 했으면 좋겠어. 매번 우리가 말하는 거 코치분들이나 부총장님이 말하는 게 하던 대로 해라는데 그게 좀 안 되니까.
아, 진짜 아까 전에 엔트리 일 경기 나왔을 때부터, 그때부터 긴장하고 있던데.
어, 그런 거 있어 진짜.
아,
거기다가 이, 여기서 진 기억이 많아가지고 더 클 거거든 긴장감이.
그렇죠.
야, 그래도 드론 뒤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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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센스, 센스.
아니, 어, 기본 탄탄하게 돼 있는데?
해처리 견제 안 당하려고?
아니, 읍지씨 코치님 누군가요?
지금
아,
아, 알았어.
얍삽씨가 그래도 좀 봐주지 않나요?
아니, 왜 슬 빠개시죠 갑자기?
예? 아, 제가 제가 많이 제가 많이
아,
어,
봐주긴 했어요. 예.
아, 아, 약간 흐뭇하게 바라보시네.
어,
아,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초반에 어.
아,
야,
아, 야사코치님은 약간 좀 자기가 시킨 그것만 잘해도 되게 잘했다고 엄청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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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봤는데 기준치가 좀 낮아.
음.
어, 그 학생 학생한테 크게 많이 바라지 않는 스타일.
왜? 음,
어,
음. 눈높이가 딱 맞춰졌네, 얍삽이는.
음.
아니 근데 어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나?
사저글링?
왜 드론 안 붙여? 읍지야 뭐 하세요?
아, 저글링 컨트롤.
아, 어 붙여야지.
아, 드론, 아, 드론이 더 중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래도 probe 내쫓았어요.
지금 일단은 one gate하고 그냥 포토하고 넥서스.
어, 잠깐만요. 아, 포, 어.
어, 무난하게 일단 하네.
포토 위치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포지 더블 하네.
음.
어, 지켜보는 표정이야겠다.
설 총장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읍지씨 집중해야 돼요.
자, 드론, 드론, 드론!
아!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잡으면 안 돼요.
나이스.
어, 난리 나요.
어?
오, 이 대.
자, 이러고 이제 probe를 본진에서 내쫓으면
어, 이러면서 씨.
어?
이제 히드라를 준비했어요. 히드라를 준비했는데 만약에 probe가 본진에 있었다?
네.
그러면 이제 lair 찍었어요.
아, 투햇인데요,
네.
네, 네, 투에, 투에 히드라
투햇?
왜 디대?
준비했습니다.
음.
투에 히드라.
오.
그래서 원래 two ling만 찍었는데 제가 여기 와서 사링 찍으라고 해서 확실하게 내쫓으라고 이제 피드백 해줬었거든요.
네. 이야.
지금까지는 좋은 그림이에요.
이거 잡, 잡으면 진짜 이득인데. 아.
아.
아, 네 마리로 다.
어, 솔직히 두 마리는 따라다녀도 되거든요.
그렇죠.
어.
어.
아니 그리고 나는 대각이라고 설마 막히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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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와, 드론 안
아,
오.
돈다.
다행이다.
보통 초보들 실수하는 게 엘엘 찍어놔가지고 입구 막혀있으면 돌거든, 드론. 나온지 모르고.
그쵸 그쵸. 어 그리고 그리고 읍지씨 잘하고 있는 게 overlord 다 붙이네. 저기 한시 쪽으로 다 가네.
네, 이러면서 이제 저글링을 양쪽에 probe 오는 동선에 이제 둘 거예요.
와, 디테일
와.
네, 이렇게 두고 오른쪽에서 이제 probe 커트하는 식으로 이제 준비했고요.
뭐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히드라로 찌르는데 삼십사 대 갈 거예요. 아마 삼십사 대.
야
아니면 그 전에 갈
음.
지금 야 근데 지금 근데 이게 대각이라 가지고 토스가 알긴만 하면, 왜냐면 probe로 아홉 시 서치해가지고 여섯 시나 없는 거 알면 뮤탈하면 히드라로 생각할 거거든요.
수도 있고.
근데 이거 막으려면 테크고 뭐고 다 포기하고 포토만 지금 맞거든요?
그쵸.
그렇죠.
근데 입력값에 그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이 티어에서는.
그렇죠.
일단은 지금 one zealot 나왔고요. 왜냐면 토스가 요즘에 거의 다 two zealot을 저 티어도 찌르더라고요.
네네.
자,
그래서
음.
자 히드라 안으로 모아요 이제.
저걸 어 히드라 보여주면 안 돼? 어 근데 이 사람 probe 여섯 시 서치했어 일단은.
어, 토스가 지금 아홉 시에 hatchery 없는 거 봤고 여섯 시에 hatchery 없는 거
어.
그쵸.
봐가지고.
이상하다. 뭐가 이상하다, 이거.
어, 이거 여기서 히드라 나오는 거 걸리면 아, 절대 안 돼요?
히드라 보여주면 안 돼.
어?
어, 제발.
저글링 움직여야지.
저기. 어, 근데 아홉 시로.
어 근데
아, 이거.
아, 아, 아.
어 이거 어 히드라 보여주면 안 돼.
어, 나이스.
와.
아, 아, 잡았다.
나이스.
어, 어.
와, 다.
우와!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다행이다.
근데 이거 아홉 시까지 없는 거 보면은 열한 시나 다섯 시까지 서치하나?
어. 어, 지금 토스 지금 이상하다. 아홉
아니, 토스가
어?
시
지금
꽁발?
근데 이거 그냥
평소에 도읍지 스타일 이제 뮤탈 대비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뮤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뮤탈밖에 생각을 안 한 거를 이제 캐치해와서 투의 히드라를 준비했습니다.
맞아, 월- 원래 뮤탈이니까.
이야.
와, 나이스.
와.
와,
와.
자, 가죠.
야, 근
아니 지금 가면 끝나겠는데
출발해요.
어, 지금 이십육 대
그냥?
가면 이 절대 못 막지,
뛰어요.
와!
아니 아예 모르고
이거.
간다, 간다!
있어.
자, 사업 찍으면서 가는 거거든요.
어, 방 뚫어서
와, 이거는
와, 이거
죽였네.
진짜 절대 못 막겠다.
어, 와, 이거 좋은데
와.
야, 이거는 지금, 아니, 왜냐면 저글링, 저거 다 입구 앞이랑 다 보고 있잖아.
진짜로?
와, 그리고 저글링도 다 뛰나?
자, 생산, 생산, 그렇죠.
와, 랠리 포인트 히드라 다 가나요?
생산하고 있고.
오 분 안 막혔어.
네, 뭐, 아니, 무조건 찍어놨어요. 이거는 무조건 해놨어요. 랠리 무조건 찍어놨어요.
아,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토스.
아, 이거 절대 못 막죠.
어, 삼진, 삼진, 삼진 뛴다.
어, 이거 잡아먹고.
야, 이거 삼질러 꽁으로 먹을 수 있겠는데, 오히려? 어, 잠시만, 잠깐만. 어, 히드라 숨겨가지고 가나, 소름 끼치게?
와!
어!
어, 히드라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가,
어?
숨겨가지고 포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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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설마?
와!
자, 여기서, 여기서 움찌시가 앵컨에서 붙어서 할 거야.
들어가, 들어가.
앵컨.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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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앵컨 붙어. 그렇지.
와!
끝났어요. 끝났어요.
와! 와, 깔끔 따러시한데?
아니, 뮤탈 너무 생각하고 있어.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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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해?
와, 뭐야 이거.
나이스!
와, 미쳤다!
아니, 빌드가,
우리 은지!
오케이.
아니, 빌드가, 아니, 어,
와,
이거 누르면 되죠?
예.
건우쌤 진짜 미쳤다.
와.
와!
와, 뭐야, 아니, 음식 들어, 와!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와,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와, 너무 깔끔하게 이겨가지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와, 플레이 와 완벽하게 한다.
어, 야, 이거.